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짠입니다. 제가 이번에 마스킹 테이프들을 샀거든요. 이거 스크랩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진짜 이번에 마스킹 테이프 진짜 진짜 한 백 번은 고민하고 산 것 같아요. 얘네가 하나에 이제 오천 원, 육천 원씩 하잖아요. 근데 갖고 싶은 게 한두 개가 아니니까 일단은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컨셉이 겹치면은 그 둘 중에서 더 갖고 싶은 거 하나만 뭐 이런 식으로 진짜 고르고 골라서 장바구니에 담고 결제하기 전까지도 진짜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결제를 했거든요. 일단 제가 구입한 곳은 위드유 상점이고요. 총 열일곱 개, 아, 마테 열다섯 개랑 스티커 두 개를 주문했는데 마테 한 개가 품절이라서 마테 열네 개, 스티커 두 장이 오늘 도착했습니다. 제가 요즘 다꾸할 때 이렇게 속지 위아래에다가 마스킹 테이프 막 붙이니까 매번 속지 디자인 달라지는 것 같고 좀 더 꽉 찬 느낌도 들고 해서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좀 이런 데 붙일 큼직큼직한 다이컷 마테가 갖고 싶어서 좀 큼지막한 다이컷 마테들 위주로, 그리고 어떤 패턴 말고 좀 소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뭐 샀는지 좀 그런 거 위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스크랩하면서 뭐뭐 샀는지 자랑을 좀 해보고, 그리고 다꾸하면서 짧게 짧게 영상을 찍어서 걔네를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위드유 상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위드유 상점에서 덤으로 넣어주신 도무송 스티커네요. 그리고 이거 세 장이 이번에 산 스티커들. 저번에 볼츠의 confetti 스티커 써봤었는데 그거 너무 예뻐서 이번에도 볼츠 거 사보려다가 이번에는 안 써본 디자인으로 한 장 구입을 했고요. 제가 가격 정보랑 이런 거는 여기 오른쪽 위에 적어 놓을게요. 너무 귀엽죠 이거. 그리고 특히 이런 파스텔리한 컬러로 똑같이 리본 confetti여도 이 디자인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겹치지 않는 컨셉으로 좀 구입을 해봤고, 숫자 스티커 요거는 애용애용 건데 요거 너무 예뻐서 <laughs> 이건 무광이에요. 요거 동숲 다꾸할 때 날짜 쓸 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거 있죠. 그래가지고 요거 한 장 사봤습니다. 본격적으로 요 마스킹 테이프들을 이제 정리를 해야죠. 제가 그렇지 않아도 오늘 이 마테 스크랩하려고 다이어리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이거 수왕 스튜디오 다이어리고 에이 식스 사이즈예요.
제가 그동안 이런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거 스크랩을 이 다이어리 저 다이어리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했어요. 그냥 뭐 딱히 스크랩을 모아야겠다 이거, 그리고 무엇보다 스크랩 모아야지 하면은 마-, 가지고 있는 마테가 워낙 많다 보니까 너무 중노동일 것 같아서 그냥 뭐 여기저기에다가 순 닿는 대로 스크랩을 해놓고 그랬었거든요. 스크랩을 하는 목적도 딱히 스크랩을 모아야겠다 보다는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스크랩을 하는 경우가 더 많았으니까. 근데 이번에 산 얘네들 스크랩을 하면서 음, 좀 모으고 싶어졌어요. 이게 변심이랄까? 뭐 그런 거거든요. 최근에 산 다이컷 마테들 위주로 조금 스크랩을 해놨고요. 이 뒤에다가 스크랩 마저 할 겁니다. 보자 보자. 일단은 브랜드별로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코마해피, 찌상점, 무심한하루, 제니빌리지, 요거는 다비프로젝트, 쿠니상점이다. 제가 이번에 산 거를 보면은 다 좀 요렇게 큼직큼직합니다. 그리고 이거부터 뜯어볼까요? 먼저 요거는 지옥상점의 하늘구름 마테인데요. 저 이거 진짜 너무 기대돼요. 왼쪽 거는 꽃비, 오른쪽 거는 별밤인데요. 이렇게 위에 표정이 있는 구름 친구가 없는 디자인도 있었는데 저는 조금 이왕 살 거면은 컨셉이 확실한 거를 사자 싶어서 요거 두 개로 골랐습니다. 얘네는 색깔 고르기 너무 어려워서 그냥 꽃비랑 별밤 이렇게 두 개 다 샀어요. 뭐 무슨 재질이라고 하나? 약간 사포같이 거칠거칠한 그런 반짝이 재질? 그런 재질의 마테입니다. 세상에 너무 예쁘다. 이게 일반 마스킹 테이프 재질이 아니라 요런 반짝이 재질이라서 느껴지는 질감이 있거든요. 은은하게 모래알처럼 반짝이는 요 느낌. 저 지옥상점의 이 마테 진짜 기대했어요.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약간 얘 이름이 꽃비? 약간 두께감이 있고요. 접착력이 좋네요. 이런 거는 붙이고 닦고 하면은 약간 질감 차이가 나서 더 아기자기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큰 게 이거 두 개는 코코마해피 겁니다. 바다랑 모래. 제가 잔디나 나무, 시냇물 뭐 요런 마테는 가지고 있는데 바다랑 모래는 없어가지고 얘네들 한번 사봤고요. 가격은 각각 오천이백 원씩이네요. 이것도 지옥상점 요거 마테랑 같은 요런 반짝이 재질인데요. 바다 물결에다가 반짝이니까 진짜 잘 어울린다, 그죠? 제가 요즘 동숲하면서 바다 표현에 감탄을 자주 하고 있거든요. 약간 그 느낌 좀 나요. 근데 요거를 제가 그게 상품 페이지에서 봤는데 일단은 모래를 먼저 붙여야 돼.
샌드 이 질감이 어, 요거 진짜 예쁘다. 이게 그냥 볼 때는 잘 안 보였는데 실물로 가까이에서 이게 종이에 붙여서 보니까 이 모래 질감이 너무 예뻐요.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상세 페이지에 보니까 이 마테 요렇게 붙여놨더라고요. 어 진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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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이거 컨셉 너무 좋았다. 아 근데 혹시 여러분들도 좀 그런 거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고르고 고르다가 진이 빠져가지고 사는 거를 포기하기도 해요. 아 모르겠다 이러고. 아, 왜냐면 아 모르겠다 이러고 사면은 후회하거든요. 후회하는 일 진짜 많아서 차라리 아 모르겠다 이러고 안 살 때 많아요. 저 일단 이거 네 개 너무 잘 샀다. 이거는, 이거는 키찌 상점의 뭉실뭉실 구름이고요. 가격은 사천오백 원. 요거 두 개는 꼬순의 마테인데요. 왼쪽 거는 시럽이고 오른쪽 거는 요것도 구름이에요. 제가 원래 구름 마테는 요니뇨니 스튜디오의 요 구름 모양이랑 그리고 요거 어 스쿱 오브 피 요거랑 이것도 구름인가? 비온디의 하늘 마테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이제 요니뇨니 스튜디오 거 거의 다 쓰기도 했고 조금 이렇게 폭이 넓은 구름 마테도 좀 가지고 싶어서, 그리고 이 구름 마테 디자인을 판매하는 브랜드가 많던데 저는 그 중에서 요 키찌 상점 거랑 꼬순 거가 궁금해서 요거 두 개를 사봤습니다. 색은 겹치지 않게 키찌 상점 거는 나 왜 이렇게 떨고 있지? 키찌 상점 거는 하늘색, 꼬순 거는 색이 진짜 많았는데 저는 캔디핑크로 샀어요. 요 시럽도 저한테 좀 없는 색, 옐로우 컬러, 유자차로 샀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이런 거 컬러별로 다 구입해야 되는 세트 병에 걸려 있었는데 저는 컬러별로 구입해도 그거를 이제 다 쓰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 것만 사는 게 아니라 여러 브랜드 거를 사니까 그냥 차라리 저는 여러 브랜드 거 가지고 있는 게 저는 그게 더 좋더라고요. 반짝이 재질이에요. 키찌 상점 거는 거의 단색이잖아요. 살짝 보랏빛이 살짝 있기는 한데, 근데 꼬순 거는 제가 지금 끄는 부분은 분홍색인데 여기 뒤에 보면은 요런 보랏빛 부분도 있고 하늘빛 부분도 있어요. 컬러감이 살짝 섞인 느낌? 상세 페이지에서 보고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싶어서 이거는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고민도 안 했거든요. 이거 이렇게 말려있을 때는 색이 이렇게 중첩되어 있으니까 좀 진하고 탁해 보이는데 종이에 붙이니까 조금 한층 투명해진다 그래야 되나요? 근데 저는 사진으로만 보고서는 조금 더 샛노란 느낌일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거보다는 완전 샛노란 컬러는 아니고 아무튼 약간 오렌지빛 또는 꿀? 꿀 느낌? 그리고 제가 이번에 마테를 살 때는 좀 조합을 좀 생각하면서 샀습니다. 이런 꿀 같은 경우에는 아, 저 제니빌리지의 그 쿠키 마테 진짜 사고 싶었는데 그거는 품절이더라고요. 그거 말고 이거는 다비 프로젝트의 브레드 다이컷 마테이고, 그리고 요거는 아까 어디 거였지? 후니 상점의 팝콘 추러스 다이컷 마테입니다. 얘가 제일 비싸요. 육천오백 원. 다비 프로젝트는 오천오백 원. 이런 디저트류랑 위아래로 이렇게 맞춰서 붙여봐야지 라는 어떤 계획과 함께 쇼핑을 했습니다. 이게 큼지막한 디저트들. 제가 딱 원하던 디자인. 큼직큼직하게. 여기 내가 너무 짧게 짧게 스크랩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이게 다 안 들어가네. 이렇게 놓고 보니까 위에 거는 되게 반들반들 광택감이 있고 밑에 거는 광택감 아예 없는 일러스트라서 음, 다꾸 하면은 잘 어울릴지 요거는 생각을 열심히 해봐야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바로 이어서 팝콘 추러스 다이컷 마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요런 디저트류뿐만 아니라 좀 가구라든지 소품 같은 게 요렇게 큼직큼직하게 있으면 사려고 했는데 어, 제가 찾아볼 때는 작은 것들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속지 위아래에 붙이려면은 좀 이렇게 크기가 큼직큼직해야 눈에 띄거든요. 요거랑 시럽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요렇게 시럽도 좀 괜찮다. 여기 오른쪽 두 개는 무심한 하루, 왼쪽 두 개는 제니빌리지인데요. 얘네들은 약간 인테리어 쪽이에요. 제니빌리지 거 먼저 뜯어서 붙여볼게요. 하나, 요거 하나는 귤 커튼. 가격은 오천이백 원. 다이컷 마테는 아닌데요. 여기 아래 하얀 부분은 나중에 제가 잘라내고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거는 나의 mistake. 이거는 제가 마테 폭을 확인을 안 하고 산 거 있죠. 그냥 그 순간 눈이 멀었나 봐요. 이런 무지갯빛 패턴으로 이 속지 아래에다가 붙이면 예쁘겠다고 생각만 하고 이거 폭을 확인을 안 했네. 제가 이번에 찾던 거는 좀 이렇게 좀 폭이 넓은 마테들이라 그랬잖아요. 그냥 아, 근데 쇼핑하다 보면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아무도 안 속였는데 나 혼자 속을 때. 무심한 하루의 몰딩, 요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진한 게 브라운, 밝은 게 아이보리. 가격은 각각 사천오백 원. 이런 몰딩 같은 거는 귤 커튼이랑 같이 써도, 와, 이거 두 개 색깔 진짜 잘 어울린다. 이렇게 두 개 같이 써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가-, 빈티지한 패턴 마테들 있잖아요. 걔네를 벽지처럼 붙이는 거죠. 근데 의외로 귤 커튼이랑 별빛 다리 이렇게 같이 써도 둘 다 파스텔 파스텔해서 잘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웃긴 게 저는 이 몰딩은 또 반대로 조금 얇은 건 줄 알고 샀거든요. 근데 이거는 두꺼워서 좋아요. 이번에 산 거에서 요거 네 개는 컨셉 확실한 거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구름 마테는 진짜 제가, 제가, 제가 색을 잘 고른 것 같아요. 하늘색, 분홍색, 노란색 이렇게 겹치지 않게 활용도 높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다비 프로젝트랑 쿠니 상점 마테는 큼직큼직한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진짜 딱 잘 골랐어요. 제가 원했던 크기. 그리고 귤 커튼이랑 별빛 나라, 그리고 몰딩, 이거 네 개는 인테리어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모동숲, 제가 요즘 모동숲에서 가구가 없어가지고 집을 못 꾸미고 있거든요. 근데 다이어리는 꾸밀 수 있지 않을까. 이전에 마테를 살 때는 어차피 다 못 쓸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샀기 때문에 이 마테의 총 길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네, 특히 이런 마테들은 다꾸할 때 한 요만큼씩 뜯어서 붙일 게 아니라 다이어리 전체에다가 몇 번씩 막 붙이잖아요. 그러니까 길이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무심한 하루. 자, 요렇게 스크랩까지 다 했으니까 이번에 산 마테들로는 또 어떻게 다꾸를 할 수 있을지 벌써 머릿속에 막 그림이 그려지고 있거든요. 요 뒤에 이어서 다꾸하는 것도 모아서 보여드릴게요.